우와, 불 봐. 불났어. 이야, 이야, 소방차 부를 뻔했어 방금.
あいつそんなこと言ってムカつくって思わない。
안녕하세요, Jero cruise입니다. 오늘 저녁에 바베큐를 해보려고 일본 마트에 왔어요. 고기 사러. 들어가 보겠습니다. 오, 백삼십구 엔,
백삼십육.
<laughs> 백사십일 엔. 어제는 두 마리의 저 가격에 팔더니 오늘은 또 올랐네. 아, 문어. 얘는 먹물 쌌네. 오, 스시도 팔고 있네. 오, 소바. <laughs> 아, 이렇게 쌀만한데 괜찮을까, 소바? 자, 고기 쪽으로 가보겠습니다. 오늘 저녁은 바베큐라서 고기가,
あ、めっちゃ安い。
음, 와, 이거 싸네.
これ買おうか。に、にこ買う？
잠깐만. 이백팔십육 엔에 이백구십이 그램.
スペイン産だよ。スペイン。
음, 아, 스페인, 스페인이 스페인.
<laughs> 응, 근데 괜찮지?
음, 이건, 어, 이것도 스페인.
근데, 이거 살까?
이게 삼, 사인용.
아, 근데 봐봐. 이거 백 그램 육십팔 엔에 이백.
음, 음.
はいはい。と
もう一個買うべきじゃないのこれ。
あ、
もう一個買うべきじゃない。いい？
いろんな種類を買わ、買わない？
음. 이야, 이거 닭똥집 아니야?
うん、入れる？いらない？
これなんなの？
知らないけど気持ち悪いからやめて。
와, 이거 뭐지?
なんかわかんないけど気持ち悪い。
이야, 뭔가.
塩コショウで焼く？
어, 그럼 야키소바やるとき入れればいいじゃん。
うん。ここホルモンだよ。
곱창 이런 거네.
うん。
자, 이거는 좀 이따 야키소바 할 때 넣을게요. <laughs> 이거는 맥주 안주네. 오츠마미니 이렇게 적혀있어. こっちの方がいいんじゃないの?
これ、これ、カニクリームグラタン。これ買う？
음, 와, 이거 맛있겠네.
うん。うん。
<laughs> 육백오십 엔.
<laughs> うん。じゃあこれにする？
어, 김치도 하나 살까, 여기서?
うん。これ、これ。
김치는, 이게 뭐야?
これ、これ韓国のやつじゃない？ビビゴ。
이야, 이거는 한국 거네.
うん、これ、이거 보자。
이 비싸, 이게. 육백이십팔 엔. 어, 사백사십 엔이네.
응. 오늘, 어, 어차피 오늘 먹지.
이걸로, 어, 이걸로 하나 사볼까, 그러면.
응.
돈까스를 튀김가루에 이거 우동 같은 데 넣어 먹는 거 사십 엔에 팔고 있어. 이거죠. 요즘에 <laughs> 인기 있는 거. 아사히. 자, 아사히. 그냥 일반 먹는 거 이걸로 갈게요.
자, 와인을 팔고 있네요. 우와, 이거 팔백오십팔 엔이야. 이거 호, 이거 호주 거. 이거, 이거 롯데마트 가면 한 만 육천 원인가 그렇게 하는데 엄청 싸네.
막걸리 봐봐.
야, 여기 지금 막걸리가 그냥 일반 여기 그냥 이렇게 뭐 소주랑 이렇게 되어 있어요. 여기에 막걸리가 같이 있는데 이게 괜찮나?
이게 쉽게 좋은 거. <laughs>
이거 보면은 이렇게 흔들면은 안에 뭐가 있거든요. 막걸리가 뭐가 있는 게 당연하겠지만, 야, 막걸리를 냉장 보관을 안 하고 이렇게 보관을 해도 되나? 아, 하기야 뭐 요즘에 막걸리 캔도 있으니까. 막걸리를 일본, 일본에서도 많이 파나 봐요.
재고 봐봐.
여기 이렇게 둘, 넷, 여섯, 일곱 개가 재고가 있는데
<laughs> 이런 시골인데.
여기 지금 이 마트 내에서 한국 사람은 저밖에 없고, 이 동네에서도 한국 사람 한, 한 명도 있을라나? <laughs> 그런 시골인데 막걸리를 마시고 있는 사람들이 신기해. 레드불도 여기가 싸. 훨씬 싸네. 제가 싼 것만 집어냈어요. <laughs> 야, 세 개 들었는데 삼백사십팔 엔. 자, 이제 살 거 다 샀으니까 집으로 출발하겠습니다. 빰! 오늘 바베큐 할 장소는 여기서 할 거예요. 고양이들 여기 지금 밥 먹으려고 엄청 많이 모여있네. 네 마리네. 두 마리가 더 있어야 되는데. 이야, 불을 제대로 올라오고 있어요. 자, 이제 불도 어느 정도 피워졌고 고기를 굽기 전에 아사히 하나 마시고 시작할게요. 야, 이게 얼마 전에 한번 마셔보니까 여기서 거품이 엄청나게 많이 나오던데. 우와, 됐다. 아, 이게 거품이 왜 이렇게 많이 나오지? 아, 아, 좋다.
뭔 맛이야?
맥주 맛입니다. 아, 좋다. 야키토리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이거는 요리가 돼 있는 건데 그냥 한번 살짝 구워 볼게요. 이렇게 올려놓고. 야, 오늘 <laughs> 한 삼십육 도 되는 것 같은데 더워 죽겠어요. <laughs> 이거. 와우. 오. 야. 숯불구이, 숯불구이. 와. 아싸, 아싸. 자, 삼겹살, 삼겹살 가보겠습니다. 이야, 올렸어.
집, 집게가 없어가지고 아, 엄청 힘드네. <laughs> 잘 먹네. 우와. 아, 우와, 맛있게 잘 먹네. <laughs> 이야, 기름 줄줄줄 해요. 진짜 맛있겠네. 아, 제대로 보세요. 오.
ゆりちゃん、こっちおいで、こっち。
자, 한 번 더 갑니다. 우와. 이게 원래 제가 지금 한국 같으면 여기다 막 소금 뿌리고 이렇게 했을 텐데 여기 지금 <laughs> 바베큐라서 그런 거 전혀 안 하고 있어요. 야, 이제 불이 세져가지고 진짜 잘 구워져요. 이거 보세요. 불 보세요. 오, 아, 올라와 이제. 이제부터가 제대로. 아, 하나 먹어볼까요? 오, 그거. 이게 뭐 다른 반찬이 필요가 없어. 아. 아, 어. 다음은 스테이크. 이야, 이만해. <laughs> 제대로. 이야. 스테이크 있고 야채를 좀 굽고, 아, 얘를 좀 잘라야 되는데. 우와. <laughs> 자, 다음은 닭똥집.
炭酸って他のもんと薄めて飲むけど。
네, 가봐. 자, 아, 앉아봐, 앉아봐. 아, 이야, <laughs> 맛있어. <laughs> 때문에 지금 불이, 기름 때문에 불이 장난 아니야. 오, 오. 야, 이제 색깔이 점점 안 보이기 시작하는데.
あ、うちのパパ、昨日結構ウェルダンやった。
와, 이건 아까 마트에서 샀던 김치 비비고예요. 음, 아우, 시다.
キムチどう？
스파이네.
韓国のキムチだけど。
이 게가 잘 안 익네. 이야, 시간이 엄청 오래 걸릴 것 같은데. 자, 이제 간 들어갑니다. 간. 와, 이 게는 아직도 안 익었어요.
엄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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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중학 그거 나 열세 살 됐을 때
이야.
아니, 나 열, 열, 열네 살 됐을 때.
연기가 나고 있어. 오, 제대로. 우와, 불 봐.
あ、それ何？삼겹살？
응, 우와, 불이 장난 아니네.
油がすごい。
응. 이야, 소방차 부를 뻔했어 방금.
油が燃えるの。え
이야, 불난다, 불나.
아, 아이고.
이야,
곱창, 곱창.
곱창
아, 아, 곱창, 곱창!
불났어. 이야, 난 에비 시대 때.
응,
ね、곱창はこれで、あ、これでするべきよね。
ゆり豆おいしいの？うん。
우리가 요리 실각.
응.
ないです。
これホルモンなの？
この蚊取り線香聞いたで。
우와, 아, 아까워라.
あー、猫用やん。
違う違う、あれ、洗ってきて。
洗おう。
ありゃ
洗ってきて早く。
うん、洗ってきてあげる。
かわいそうね。何これ。
응?
ホタテだよね。
가리, 가리비.
かわいそうね。
うん、ざるにあげてきてあげる。
ー。うん、うん、
火を通せば大丈夫やよ。
洗えばいいよ。
삼 초 안에 주우면 괜찮다고 했지만 사 초가 지났어.
あんた行く？
うん。
ちょっと待って、ここもう一個あるよ。
うん。箸新しいやつ使えば。
그러니까洗ってや、箸も。
うん。
이 가리비, 갑자기 이름이 생각이 안 나가지고 가리비 생각하다가 떨어뜨렸어요. 아, 이제 점점 배가 불러오기 시작하고 있어요. 야키소바도 해야 되는데.
まだ食べなかったら一日大阪で泊まるしかないよね。会社に言ってね。
엄마, 새우.
아, 오늘 이제 끝났어요. 다 구웠어. 원래 야키소바도 할 거였는데 이제 너무 배가 불러가지고 하지를 못하겠네요. 자, 이제 가리비 먹고 끝내겠습니다. 자, 건배하시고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